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영혼들의 여행이라는 책입니다. 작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카운셀링으로 박사학위를 취득한 마이클 더프 뉴턴이라는 분이 쓴 책이고요. 이분은 그 최면요법 시술사로 여러 활동을 하시는 분이에요. 교사이기도 하고 정신건강 분야의 그룹 지도자 역할도 하신 분이고요. 피술자들의 전생 경험을 알아내서 윤생 사이에 존재하는 영혼을 아는 것이 큰 의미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기도 한 분입니다. 이 책은 영혼 세계에 대한 수년간에 걸친 연구의 결과입니다. 최면으로 영혼을 만나는 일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우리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는 초의식이라는 게 존재하는데 초의식 속에는 전생에서 우리가 갖고 살았던 많은 기억들이 있다. 초의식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영혼인지도 모르겠다라고 말씀을 하고요. 진실을 밝혀내기 위해 최면을 사용하는 일이 얼마나 신빙성이 있을까라는 의문도 있을 수 있는데, 최면에 든 사람들은 꿈을 꾸는 것이 아니며 환각에 사로잡힌 것도 아니다. 최면에 빠진 사람의 뇌파는 깨어있는 베타 상태에서 명상하고 있는 알파 단계로 또 여러 단계의 세타 영역으로까지 떨어진다. 수면 중에 잠재의식 상태로 떨어져 꿈을 꾸고 있는 메시지를 받는 최종 델타 상태까지 간다. 델타 상태는 모든 채널이 열려있는 상태다. 사람들이 죽음에 대한 선입견이 이 책 내용으로 충격적으로 다가올 수도 있다. 여기 내용들은 철학이나 종교적인 믿음에 위배될 수도 모르겠다. 특히 종교적으로는 전생을 굉장히 싫어하는 특정 종교들이 있죠. 이미 갖고 있었던 믿음이 확고하게 된 독자도 있을 것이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 이야기가 공상과학 스토리로 들릴 수도 있을 것이다. 여러분들의 의견이 무엇이든 이 책에 나온 죽음 후의 삶에 대해 말했던 사례들이 모두 인류애라는 것을 한 번쯤은 생각해 봤으면 한다. 이 철학에 입문하신 분들이 동양 철학에서는 주역을 절대 빠뜨리고 철학 세상을 이해할 수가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서양에서는 최면술을 빼놓고서는 절대 철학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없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영혼들의 여행에 배경이 있어요. 저는 그 배경을 크게 세 가지로 보고 있는데, 첫 번째는 목적입니다. 목적을 기반으로 영혼들이 여행을 한다가 제 첫 번째 배경이고요. 우리 인간들의 사는 삶의 목적은 여기 나오는 내용들이 대부분 주를 이루어요. 좋은 집을 산다, 예쁘고 잘생긴 사람을 만나서 결혼해서 가정을 이룬다, 꿈을 꾸는 사람도 있죠. 그리고 돈을 많이 벌고 싶다, 먹고 세계여행하는 게 목표다. 뭐 이런 목적을 가지고 인간들은 살고 그 목적을 갖고 자신의 삶을 이동을 하는 거예요. 학교를 다니고 대학교를 다니고 회사를 다니고 세계여행을 다니고, 그거는 목적을 기반으로 자신의 삶이 이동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마찬가지로 영혼들도 목적을 통해서 이동을 한다. 예를 들면 지상세계에서 어떤 경험으로 무언가를 깨우쳐서 영혼의 성장을 이룬다. 간단한 예를 하나 들어보면 영혼들은 육체의 경험으로 깨우치는 목적을 갖고 살고 있는데 순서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먹는 게 가장 행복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졌다가 그 때문에 병이 발생을 하죠. 그래서 아, 먹는 건 행복이 아니구나 라는 걸 깨닫고 식단 조절하고 운동하면서 병에 안 걸리는 삶을 산다. 이런 순서대로 하나의 깨우침을 가져갑니다. 이것이 영혼이 사는 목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공간으로의 여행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인간의 공간으로의 여행은 해외여행이나 뭐 지구안에서 명소들이나 가는 그런 걸 말하고요. 영혼들의 공간 여행은 가장 수준 떨어지는 행성에서 출발해서 병에 안 걸린다거나 범죄 행위를 하지 않는다거나 가장 밑바탕이 되는 생존하는 방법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깨우치고 그 지식과 지혜를 습득해 수준 높은 행성에 이를 때까지 행성 간의 여행을 한다. 한 행성에서 수백 수천 번 태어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러니까 다른 문명을 가진 행성에서 태어나서 그런 경험을 하는 경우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과학적인 배경은 우리 은하에, 우리 지구가 포함되어 있는 우리 은하가 있잖아요. 우리 은하에는 약 사천억 개 정도의 태양과 같은 빛을 뿜는 천체가 존재를 합니다. 지구는 별이 아니고요. 그 별들은 모두 지구 같은 암석형 행성을 품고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모든 별에서 행성이 발견되고 있어요. 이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모두 다 별이 아니에요. 이게 다 은하예요, 은하. 이 한 점 은하 안에 평균 천억 개의 별이 있습니다. 이런 은하가 우리 우주에 발견된 것만 일조 개가 되니까 이 우리 우주 안에 얼마나 상상도 할 수 없는 숫자의 천체와 문명들이 지구처럼 존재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관점은 시간으로의 여행이에요. 인간의 개념의 시간의 여행은 뭐 태어나고 늙고 죽는다. 죽음 이후는 오늘 살기도 버거운데 죽음을 뭐하러 걱정하냐라고 하는 쪽이 있을 수 있고, 그 외에 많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종교나 어떤 말도 안 되는 문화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증거가 없는 불확실한 믿음만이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여기서 믿음이라는 거는 사실이 아니다라는 것을 같이 포함하고 있어요. 사실이라고 한다면은 그걸 믿을 필요가 없겠죠. 그죠? 믿는다는 거는 사실이 아니다라는 걸 반드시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영혼의 시간여행은 저번 삶에서 병에 대한 무서움을 깨우쳤다면 이번 삶에서는 자연과 더불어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깨우칠 차례다라고 해서 이 전생, 현생, 후생으로 이어지는 시간여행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윤회라는 개념이 나오는데 윤회는 득도의 단계에 오를 때까지 삶이 무한 반복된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현생이 있고 전생이 있고 전생으로부터 현생이 만들어지고 현생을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다음 후생이 만들어진 이 무한반복. 그러면은 후생에는 지금 현생이 전생이 되겠죠. 그리고 최면요법 같은 경우는 전생의 기억으로 현생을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대부분의 이런 최면요법들을 알고 읽는 사람들은 전생과 현생 이 두 가지만 생각을 해요. 근데 이 현생이 다음 후생에 전생이 될 거라는 생각은 하지 않아요. 여기까지만 생각을 한다는 거죠. 하지만 전생이 존재한다는 자체는 이 현생이 전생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 현생이 후생의 전생이 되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살게 되면 다음 삶이 어떻게 해서 달라지게 된다라는 얘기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반드시 전생이 있다라는 얘기 자체를 가지고 하나 힌트를 가지고 이 삶을 연결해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배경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